자, 그 다음 질문 봐보면 여기서 뭐 이제 동물들의 어떤 신호 이런 거 나오는데 좀 이제 특이한 거 몇 개만 좀 생각해 봅시다. 잠시만. 자, 먼저 목도리 도마뱀. 목도리 도마뱀 뭔지 알죠? 이렇게 그 목도리를 이렇게 쫙 핀단 말이야. 뭐 우리가 대충 알기로는 뭐 위협하려고 하는 거다, 이 행동을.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하여튼 이런 게 있어. 그지? 그 다음에 공작새. 공작새도 보면 이렇게 꼬리를 쫙 피죠? 이게 뭐 뽐내기 위한 건지 뭐 위협하기 위한 건지 그건 나도 정확하게 모르겠다. 자, 이런 게 이제 동물들의 신호 기법들이 되겠지. 그래서 작가는 도대체 이런 동물들의 특정, 특이한, 특정한, 좀 특이한 신호 보내기 표현들이 생겨난 방식이 뭐냐. 그거에서 이 사람은, 자, 여기 해석 부분에서 각 개별종에서 새로 생겨나지 않았다라는 거야, 이 사람은. 그러면 각 개별종에서 새로 생겨나지 않았으니까 공통 조상에서 물려받아 변화하고 발전하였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지. 자, 그래서 지문 이제 가볼게요. 자, many of the ritualized display. 자, 자, 미안. 다시. 자, many of the ritual display. 자, ritual display 하면은 display는 표시, 여기선 표현이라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자, ritualized 하면은 의식과 같은 이라고 생각해 준 해석하는 게 제일 편할 것 같아. 그러니까 짝짓기, ritualized는 인간이 무슨 어떤 의식에 행사에 뭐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짝짓기 할 때마다 보여주는 뭐 그런 의식과 같은 표현들, 그 많은 것들. 자, 근데 performed by animal, 동물들에 의하여 행하여지는. 자, 이러한 디스플레이들은, 표현들은 look so bizarre to us. bizarre 하면은 기이한. 우리에게 너무나 이상해서 that that절합니다. We wonder. 우리는 궁금해합니다. How they come about. 그것들이 어떻게 생겨났는지를 우리는 궁금해할 것입니다. 궁금해? 나는 안 궁금한데. 자, 하여튼 작가는 그래서 궁금하지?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most of the various forms of signaling. 자, 이 신호의 다양한 형태들의 대부분 that are used by different species of animal. 다른 동물 종에 의하여 사용되어지는. 근데 여기서 선행사가 이 forms가 선행사야.
이 signaling이 선행사가 아니야. 그래서 여기가 are야, is가 아니라. 자, 이 다양한 형태들은 have not arisen afresh in each separate species. 각각의 개별 종에게서 afresh, 새로이, 새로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Arise, 발생하다. 자, as one species evolve into another, 한 종이 다른 종으로 진화하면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진화 큰 줄기로 얘기한다고 그러면 그 뭐야, 맨 처음에 물고기, 그래서 양서류, 그 다음 파충류, 그 다음 조류, 포유류 이렇게 진화해 가죠. 그리고 그 또 종 안에서, 조류라는 종 안에서도 또 이제 세분화되게 나가는 거지. 그 이제 진화가 그런 거를 이야기를 하는 거야. 이렇게 진화해 나가면서 particular forms of signaling, 특정한 형태들, 이 신호의 특정한 형태들은 may be passed on, 아마도 전달되어졌을 것입니다. Pass on, 후세에 전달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owing to the effect of both gene and learning or experience. 그래서 both A and B, 유전자 그리고 학습, 이 둘 다의 영향 때문에. 그럼 어떤 거는 뭐 유전자 때문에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거는 학습을 통해서 또 이제 그 밑에 세대에게 전달됐었을 수도 있고. 자, some signals have significance across many species. 어떤 신호들은 중요성을 가지게 됩니다. 많은 종들 곳곳에서, across. 그러니까 그 말의 의미는 쉽게 얘기하면 한 종뿐만 아니라 많은 종들에게 이런 게 중요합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And so, 그래서 remain much the same. 많이 똑같게 남아 있습니다. Over generations and in a number of species. 그 세대에 걸쳐. 이게 중요하니까 안 없어지는 거야. 그리고 a number of, 많은 종들에게서. 그러나 many signal, 많은 이 신호들, as they are passed from generation to generation, 세대로부터 세대로 전달되어지면서 많은 신호들은, 자, by whatever mean, 여기서 요렇게 꾸며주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원래 정확한 무슨 방법에 의해서든 이 전달되어지면서 go through change, 변화를 겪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연결부사 이거 중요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앞에는 어떤 신호의 형태, 어떤 신호, 그 표현들 이게 바뀌지가 않는데 또 어떤 거는 세대를 지나가면서 바뀐다는 얘기지.
그래서 that make them either 여기는 아까는 both A and B였지? 이번엔 A or B다. 그러니까 여기 꼭 or가 들어가야 돼. 그지? 자, 더 정교하거나 혹은 간단하게 좀 다르게끔 만드는 변화를 겪습니다. 그래서 make는 여기서 5형식으로 쓰인 거죠. 그냥 2번이라고 할게요. 자, if we examine closely related species, 우리가 조사해 보면, 여기서 ly 들어갔다는 거 신경 쓰고, 여기서 closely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종들을 우리가 조사해 보면 we can often see, 우리는 종종 볼 수 있습니다. Slight, 약간의 차이들을 in a particular display, 특정한 표현에서의. And we can piece together an explanation, 그리고 우리는 piece together, 종합하다. 우리는 설명 for the spread of the display across species, 그 종들 곳곳에서의 그 표현의 확산에 대한 설명을 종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씩 차이가 있으니까 아, 이거는 완전하게 이 종에서 새롭게 등장했던 표현인 게 아니라 뭐 물려받았다 뭐 이런 식으로 깨달을 수가 있다는 거지. Some very elaborate display, 몇몇 매우 정교한 표현들은 may have begun, 아마도 시작했었을 것입니다. 조동사 have pp는 과거를 나타내는 거죠. 자, as a simpler version of the same behavioral pattern, 똑같은 행동 패턴의 더 간단한 버전으로 시작을 했고 시작을 했었을 것입니다. That became more elaborate. 더 정교하게 되어진. 그러니까 나중엔 as they developed, 뭐 이것도 뭐뭐 하면서겠지. 그것들이 발달하고 그리고 전달되어지면서 세대에서 세대로, 그러니까 후세로 전달되어지면서 전달되어지고 발달하면서 더 정교하게 되어진 그러나 처음에는 더 간단한 버전으로 아마 시작했었을 것이다. 요 맨 마지막 문장은 해석하기가 조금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약간 의역을 해서 그냥 처음에는 이제 간단하게 시작했고 여기 that은 원래 이렇게 후치수식인데 여기서 그러나 나중에는 더 정교해졌다. 요런 식으로 의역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